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어떻게 돼요? 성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잖아요. 자, 구원과 성화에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 자, 구원은 믿음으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구원은 믿어야 돼요. 믿을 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성화는요, 행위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성화를 자꾸 믿음으로 하겠다 그러면 그 사람은 성화가 안 돼요. 자, 그러면요, 구원은 어떻게 일어납니까? 즉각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믿을 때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게 구원이에요. 그럼 성화는 어떻게 일어날까요? 점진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거룩해지는 게 성화라는 것이죠. 그런데 구원은 그렇지가 않아요. 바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그러면 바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성화는 행위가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내가 오늘 뭔가 잘못했어요. 그럼 그 행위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 행위를 고칠 때 그 사람이 회개가 일어난 거죠. 자, 그러면 구원은 속사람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럼 성화는요? 겉사람이 거룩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과 성화가 이렇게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지만 아직 성화가 안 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우편 강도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구원은 받았습니다. 왜요? 죽을 때 즉각적으로, 점진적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점진적으로 구원받은 거라면 우편 강도가 구원받을 수가 없겠죠. 어떻게 구원받겠습니까? 그런데 즉각적으로 속사람이 구원받고 주님과 함께 낙원에 이르렀다 라고 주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죠. 그런데 겉사람의 삶은 어땠어요? 도적의 삶을 살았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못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구원은 못 받았는데 겉사람이 점진적으로 거룩한 행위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에요. 사두개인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뭔가 이 겉사람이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속사람이 구원을 못 받았어요. 왜 그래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버려버렸죠. 그런데 이 구원과 성화가 동시에 계속해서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바울이에요. 고넬료도 마찬가지고요.
구원받았습니다. 속사람이 구원받았어요. 구원받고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점진적으로 더 거룩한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 돼야 돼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람바노의 신앙을 가졌어요. 주님을 오늘 딱 영접을 했어요. 즉각적으로 원죄가 사라지고 속사람이 구원을 받으셨죠? 그렇다고 해서 겉사람이 하루아침에 깨끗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 그 겉사람의 사람을 보고 실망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 겉사람이 아직 깨끗하지도 못했어요. 왜? 점진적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 사람이 구원 못 받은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기다려주는 거예요. 아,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는 성화의 삶, 점진적으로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 삶이 될 때까지 계속 말씀으로 가르치고 복음을 전해주어서 그런 삶을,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철저하게 믿음으로 받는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이죠. 자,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자, 철저하게 믿음으로 난다고 했잖아요. 믿음. 그러니까 이건 행위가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은혜로, 선물로 받았다라고 여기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었다라는 건 철저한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은혜다라는 단어를 보니까 카리아라는 단어를 썼어요. 카리아. 은혜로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게 뭐 기쁘다, 즐거워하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게 은혜죠. 우리가 은혜 받았어 했다는 얘기는 내 마음 가운데 기쁨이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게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기뻐져요. 내 영혼이 기뻐지고 즐거워지겠죠. 이것은 헬라어는 카리아인데요. 히브리어로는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예요. 헤세드. 많이 들어보셨죠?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 이것도 사랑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은혜를 받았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그게 은혜 받은 사람의 삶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은혜 받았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삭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삭은 일한 것의 대가로 받는 것이지, 그러니까 기쁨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삭은 어떻게 받는 겁니까? 성화로 내가 살아, 열심히 사니까 삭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게 로마서 사 장 사 절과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삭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요, 삭으로 받으니까 감사가 없는 거죠. 삭은 뭐겠습니까? 상이잖아요. 그래서 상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헬라어로 삭은 μισθός라는 단어를 여기서 쓰고 있는 거죠. 그게 보수로 여겨지는 거래요. 보수. 여기 이제 옛날 버전은 빚으로 돼 있죠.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대가를 못 받았어요? 그럼 상대방이 빚진 거잖아요. 나한테 빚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빚쟁이처럼 하나님 앞에 뭔가를 자꾸 요구하게 되고 감사가 안 나오는 거죠. 그걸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일하는데 ἐργάζομαι라는 단어를 썼어요. 열심히 일하는 거죠. 자, 뭔가 행위로 율법을 열심히 지켜나가는 거죠. V, P, P, N, D, M, S 이렇게 돼 있죠. 자, P는 분사죠. 자기가 처해진 곳곳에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언제 열심히 하냐? 현재 시제를 썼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열심히 하는데요. 주님이 오실 때까지 뭔가 율법을 지켜서 삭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을 의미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했는데 대가를 안 준다. 화가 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구원은요, 모든 자에게 공평하게 믿음으로 주시잖아요. 그런데 나보다 못한 사람에게 만약에 주잖아요? 그러면 화가 나요. 나보다 못한데 왜 줬냐라는 거죠. 이게 율법주의 신앙인 겁니다. 자, 그럼 오 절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랬어요. 자, 일을 안 했는데도 의롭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일 안 해요. 자, 여기 ἐργάζομαι 일하지 않아요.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은 열심히 일했잖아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의롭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δικαιώω. 자, 언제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A, M, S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도 보면 분사예요.
시제가 현재입니다. 지금 너희들이 있는 그곳에서 너희들이 일하지 않았어도, 뭔가 율법을 잘 지키지 않았어도 나는 너를 의롭다라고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A는 능동태입니다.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시겠죠. 그런데 이 A가 격자리인데 목적격을 쓰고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의롭다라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일도 하지 않았는데 의롭다라고, 넌 구원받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을 섬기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라고요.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고요. 그래서 너가 일하면서 구원 얻는다면 평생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지만 내가 너를 살린 목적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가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가고 복음만을 따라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의로, 믿음으로 했더니 의로 여겨주신대요. λογίζομαι라는 단어를 썼죠. 의로 여겨주신다. 여기도 문법을 보니까 브이아이, P, P, S, 쓰리 이렇게 돼 있어요. 직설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뭐 하신다는 얘기입니까? 믿음을 의로 여겨주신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람반으로 믿었더니 그걸 의로 여겨주신대요. 일하지 않았는데도요. 언제요? 시대가 현재입니다. 지금요. 계속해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자, 이 피는 수동태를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의로 여겨주신다. 그러니까 여기에 수동태를 썼다는 의미는 뭐예요? 너 일하지 않아도 돼. 네가 나한테 잘 보이려고 율법을 뭘 잘 지킨다고 그거 하지 않아도 돼. 그거 안 해도 나는 너를 의롭다라고 내 아들이다라고 칭해 줄 거야. 의롭다라고 말할 거야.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이 수동태 속에는요, 내가 영 점 일일 퍼센트의 어떠한 일도 하지 말란 얘기예요. 행위를 하지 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오직 너는 믿기만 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못 믿는 거예요. 믿으면 구원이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뭔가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아, 그래도 뭔가 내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려면요, 구원에 관해서 그러지 말고 술, 담배 끊으세요. 그 거룩함으로 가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술, 담배는 다 하면서 구원받을 때는 뭔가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이런 생각을 먹고 있는 거 잘못된 겁니다. 구원에 관해서는 오직 백 퍼센트 믿음이에요. 그리고 나서 술, 담배 끊고 거룩하게 사는 거, 내 겉사람이 거룩하게 살 때 그렇게 한번 살아보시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걸 여기서 말씀하고 있죠. 근데 술, 담배 끊으라 했더니 그건 못 끊겠대요.
그럼 그게 뭡니까? 그게 구원받은 백성입니까? 그게 구원받은 백성의 삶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래 놓고 뭔가 행위로 뭐가 거룩해서 구원 얻는데요. 어불성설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여기에 이 수동태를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너 일하지 마. 너 일 안 해도 너는 내 아들이고 너 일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너 버리지 않을 거야. 그게 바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여겨 주셨다라는 거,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원과 성화는 반드시 각각 다르다라는 겁니다. 성화를 가지고 구원을 얻으려고 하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구원과 성화를 정확하게 아셨으니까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공부했잖아요. 람바노다. 데코마이가 아니다. 람바노로 예수님을 영접해야만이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구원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겁니다. 데코마이처럼 손님으로 영접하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은 환난 가운데 반드시 흔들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든지 버리든지 세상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정말 구원과 성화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가르쳐 주시고 또 성도들은 정확하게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